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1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아니 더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공산당의 핵심은 이거를 안치하는 납골당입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은 납골당을 납골당이라 주장하는 국민들을 나쁜 사람으로 몰아세우지 말라. 화랑유원지 반경 3km 안에는 안산 시민 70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화랑유원지는 안산의 중심이자 안산의 심장이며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이 호국영령의 땅 화랑유원지에 감히 세월호 납골당 따위가 들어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호국영령의 땅 화랑유원지에 감히 세월호 납골당 따위가 들어올 수는 없는 것입니다. 화랑유원지 세월호 납골당 결사반대! 화랑유원지 세월호 납골당 장소 변경! 장소 변경!
지금 4시 10분이 조금 지난 것 같아요. 잠시 쉬시고 그 공방 하실 분들은 하고, 예, 제가 추리닝을 입고 왔습니다. 아버님들 벌써 몸을 푸셨어요. 예. 네. 족구를 한번 이렇게 밖에다 이렇게 족구 경기라고 못해서 웹포스터에다가 사실은 힘 다지기 행사라고, 네, 했어요. 여기 가족분들이 있어서 아마 편하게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저녁은 저희가 고기랑 무스회지랑 해서 지금 불판이 여기가 있다고 합니다. 수시랑 준비해서, 그리고 밥이랑 반찬을 가져왔다고요.
우선은 부모님 계신 분들 우선 얼굴을 먼저 앞면을 좀 켜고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그럴까요? 아, 네.
들어오시라고 하시면
네. 아, 들어오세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부터 편하게 있는 시간들이라 꼭 짜여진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그냥 편하게, 그리고 개인적으로 많이 이야기를 좀 많이 해보세요. 부모님들하고. 그 강연회나 간담회 때 못 들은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거고, 또 그렇게 같이 대화를 하는 게 부모님들한테 또 힐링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진호, 우리 족구 잘하는 우리 수원에서 이진호 제가 전화했어요. 가야 된다. 네, 아 근데 저희가 이기기 어렵습니다. <laughs> 네.
차량 경례.
오빠, 그것 좀 점수 좀 알려주세요.
2대1이래.
제 친구 진호예요.
1점이요. 오. 빨리 빨리 빨리.
계신 분은 상당히 잘하시네요. 예, 보통 솜씨가 아닙니다. 그래서
10만 원은 일단 온 거예요.
15, 3세트 연습하고.
이분 나비?
이렇게 걸렸어요. 자연적으로 걸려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첫 번째 꽃잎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걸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고 따라해?
그걸 어떻게 따라해요?
머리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학생한테 맞는 주세요. 단추될 것 같아.
뭐 만드는데? 밖에 잠자리는 게 많아.
아주 구멍이 까만.
평양이 안 불러주니까 여기서라도 가던가. 평양의 위원장이 안 불러주네요. 현우 갔나 현우?
누구야?
현우?
4, 50대 10만 원 빵 어떻게 했어?
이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그냥
야간 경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구력이 있지.
라이트 끼고.
국정원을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에이, 그 정도 가지고 안 된대.
아, 좋아, 좋아, 좋아. 갈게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기사님 안녕.
투쟁하라 투쟁! 신재영 8,000원 투쟁!